자, 30번 문제. 30번 문제는 우리 현재 요렇게 요렇게 두 개씩이 나와 있으니까 두 식을 빼준다면 b를 구할 수 있는 거니까 두 식을 빼주면 좌변은 k-1의 b라고 될 거고, 우변은 여기 단위행렬이 1001이기 때문에 빼준다면 1, 2, 1, 2가 됩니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다 라는 거지. 자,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b제곱이 b예요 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요식의 양변을 제곱해 준다면 좌변은 k-1의 제곱에 b제곱은 우변은 1, 2, 1, 2라는 행렬을 두 번 곱한 꼴이 됩니다 라는 거야. 자, 그렇다면 1, 2, 1, 2를 한번 곱해 본다면 아마도 3, 6, 3, 6 이라고 되는 거고, 우리는 3, 6, 3, 6 이라는 거는 3으로 묶어서 3에 1, 2, 1, 2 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근데 우리 1, 2, 1, 2라는 행렬은 첫 번째 여기 구한 거에 의하면 뭐라고 할 수 있어? k-1의 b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그리고 또 b제곱은 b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결국 성립하는 것을 우리 찾아본다면 아마도 요식에서 얘가 얘와 같습니다. 즉 k-1의 제곱이 3의 k-1이랑 똑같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네. 자, 그러니까 요식을 한번 구해 본다면 k는 1이거나 또는 양변을 k-1로 나누어서 k는 4입니다 라고 되는 거지. 근데 k가 1인 거는 요식을 봐봐. K가 1일 때는 성립을 하지 않는 거죠. 좌변이 0이 되고 우변은 0이 아니니까. 그러니까 k는 4가 됩니다 라고 할 수 있다 라는 거야.